첫 연기를 끝낸 곽민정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먼저 연기 끝낸 소감부터 말씀해 주세요.
어, 네, 올림픽 항상 머릿속으로 그리기만 하다가 실제로 나오게 되니까 더 다른 것 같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떨렸던 것 같아요. 근데 큰 실수 없이 잘 시작한 것 같아서 좀, 네, 그래도 한결 마음이 편해졌는데 그래도 아직도 떨려요. <laughs>
본인은 떨리다고 얘기했지만 뭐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말 전혀 떨리지 않고 이렇게 어- 어떻게 저렇게 대담하게 연기를 할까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연기에 임했는지 말씀해 주세요.
어, 긴장하기보다는 첫 무대이기 때문에 즐기면서 하자라고 생각을 했고요. 음, 내가 그렇게 꿈에 그리던 올림픽 무대에 섰는데 이 한순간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네, 최대, 최선을 다해서 했던 것 같아요.
점수 보면 지난 사 대 육 때 세웠던 본인의 최고 점수보다 약간 못 미치는 점수 받았는데 어떻게 만족하는지.
그때는 완벽하게 했었는데 지금 사르코 랜딩에서 약간 이제 뭐 손 짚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완벽하게 깨끗하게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마이너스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
자, 내일 프리, 프리스케이팅 좋은 연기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저 프리하는 거예요?
너무 귀여워요.
아, 아주 네.
열여섯 살 맞아요?